화이자의 코로나 백신 소식에 관련주들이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좋은 소식이 없는 걸까요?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강의 연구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적풍입니다. 오늘도 거래하신다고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은 우리 시장을 완전히 지배했던 우리 바이오 제약업종, 그 중에서 코로나 백신 치료제 관련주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릴 텐데요. 그 중에서 꼭 빼놓지 않고 해야 되는 종목이 있다면 바로 셀트리온이 있겠습니다. 이번에 화이자 쪽에서 나온 뉴스는 백신에 대한 얘기였고요. 이제 우리나라에 제가 이제 셀트리온이 있다고 적어놓은 부분이 있는데, 셀트리온은 현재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좀 다른 분야일 수 있습니다. 백신의 경우는 예방 차원이고, 치료제의 경우는 이제 환자들의 더 병이 악화되지 않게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셀트리온에서는 현재 항체 치료제를 개발해서 현재 임상 단계를 밟고 있고요. 이제 여기 명칭으로는 CTP59라고 하는 요거에 대한 효과를 발표했는데, 4, 5일 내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멸을 했다라고 해서 중증 환자로 악화되거나 또 바이러스를 한번 경험하고 나면 이제 장기 손상이 오잖아요. 그 장기 손상을 막는 부분에 있어서 효과를 보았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이미 생산이 된 상태라고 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그러니까 임상 끝나고 식약처 허가만, 판매 허가만 떨어지면 그 다음부터 바로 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현재 10만 명분을 계획하고 있고 최대 150만에서 200만 명분까지 생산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번에 그 화이자에서 나왔던 백신 같은 경우는 뭐 6억 개까지는 미국 정부가 이미 사재기를 해놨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인데, 이제 백신이랑 치료제의 어떤 개념 차이라고 보면 돼요. 백신 같은 경우는 누구나 맞아야 되죠. 전 국민이 맞아야 되는데, 치료제는 병에 걸린 사람만 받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수치에 대한 차이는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의 이 확진자 수를 다 합해도, 현재 누적으로 다 합해도 지금 뭐 2만 7천 명 정도밖에 안 되고, 전체 총 검사자가 270만 명 정도 된다. 검사 중인 숫자를 합해도 2만 8천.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확진자에다가 현재 검사 중인 사람을 다 합해도 5만 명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10만 병 정도 만들면은 이제 다 치료할 수 있겠다 해가지고 일단 이걸로 우리나라에 이제 급한 불은 끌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미국 보시면은 하루 확진자 14만 명 증가, 인도 4만 명, 유럽도 살벌하죠. 아직도 1만 명 단위이기 때문에 150만에서 200만 병 가지고는 글쎄 뭐 해외 수출을 했을 때 일단은 뭐 동나겠죠. 일단은 뭐 다 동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효과만 잘 있다고 하면.
그래서 이제 현재까지 준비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단계를 빨리 밟기만 이제 기다리고 있죠. 우리가 다 원하는 것도 그거잖아요. 백신이랑 치료제가 나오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여행도 할 수 있고 비행기도 탈 수 있고 뭐도 뭐도 할 수 있고 시장에서 지금 반영이 되고 있죠. 그래서 요거 때문에 오늘 셀트리온의 주가가 잘 올라갔었어요. 자, 근데 이 셀트리온을 보시면 이번에 주가가 상승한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항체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도 있었고, 그리고 이번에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어요. 어닝 서프라이즈라 하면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실적이 더 좋게 나왔을 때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합니다. 즉 좋은 거란 얘기예요. 놀랄 정도로 실적이 좋았다. 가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분명히 흑자가 나왔고 실적이 너무나 좋게 나왔어요. 전년 동기 대비 막 50% 늘었어요. 근데 기대치가 한 100%가 있으면은 그거는 이제 실적이 아무리 잘 나와도 이미 시장의 예상치를 충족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악재가 되어버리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이라는 거는 절대값으로 평가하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셀트리온은 시장에서 예상했던 것보다 좋은 실적이 나왔다. 그래서 지금 3분기 누적 실적, 그 누적 실적은 1, 2, 3분기를 다 합한 겁니다. 다 합해서 보니까 약간 뭐 실적이 약간 꼼수가 있지만 그래도 누적해보니까 전년 동기 대비 작년 1, 2, 3분기 합친 거에 비해서 81%가 늘었다. 그래서 셀트리온이 예전에 한때 그 우리 공매도랑 싸울 때 그때 이제 그런 얘기들이 많았죠. 셀트리온의 실적은 뭐 내부 거래를 통해서 한 거기 때문에 논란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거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논란이 있지만 어쨌든 재무제표상에 찍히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 셀트리온에 굉장히 의미가 있는 한 해일 수가 있는 게 올해 제약업계 매출 1위가 지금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지금 추세라면. 지금 얘네를 제외하고서는 뭐 유한양행 같은 애들이 있는데 유한양행은 아시겠지만 하향 곡선을 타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이거는 영업이익이 아니라 매출이에요. 매출이기 때문에 1위 전망이 될 거라고, 올해 만약에 2조 원의 매출을 넘어간다고 하면은 이거는 우리나라 제약업계 최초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예상되는 거는 한 1.8조, 1조 8천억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만약에 2조 넘어간다고 하면은 이건 서프라이즈죠. 그래서 올해 그런 것들도 하나의 또 볼만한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올해가 아니면 내년 2억, 내년 2조 원, 2조 원의 매출은 거의 뭐 확실시라고 지금 시장에서는 뭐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근데 이번에 그 실적을 좀 보게 되면은 원래 셀트리온의 뭐 파이프라인이 잘 나가는 램시마라든지 그런 게 있지만 이번에 코로나에 대한 것들은 앞으로도 주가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진 않을 것 같다는 게 나오고 있는데요. 무슨 얘기가 나오고 있냐면 아까 코로나 항체 치료제인 CTP59 같은 경우는 국내에는 원가 판매를 하겠다. 그러니까 사실상 국내 먼저 뿌리고 그 다음 해외로 갈 텐데, 국내는 원가 마진으로 원가를 받고 해외 마진으로 이제 수익을 내겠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되게 좋죠. 그리고 경쟁사보다 더 싸게 하겠다. 그러니까 만약에 경쟁사가 굉장히 싸게 약값을 치고 간다고 하면 치료제가, 그러면 제 생각에는 원가 이하로도 팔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까지 생각을 해요. 왜냐면 코로나 치료제가 아니라도 이미 돈을 벌고 있으니까, 이 회사는. 그래서 저런 부분이 되게 좀 멋있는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해외에서 마진을 가져오겠다. 우리나라 자동차는 약간 좀 틀리죠. 우리나라 자동차 같은 경우는 뭐 국내 그 오너들이 약간 호구가 아니냐 그런 얘기들도 많이 있었죠. 차 자체도 외국 수출차가 더 고퀄리티고 완성도가 더 높고 가격은 해외차가 더 싸고. 아무튼 이제 이런 부분은 괜찮은 부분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보유하신 분들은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오늘 잘 올라가서 좋았는데 과연 내일도 갈까요? 에 대해서 짧게 이제 코멘트를 좀 드려보자면, 앞으로 주가는 더 한동안 더 좋을 거라고 봐요. 오늘은 모든 것들이 맞아떨어졌어요. 오늘은 실적에다가 또 대형주들이 잘 가는 그런 시기적인 부분들, 오늘 시총 상위주가 다 올랐거든요. 그래서 오늘 올해의 지수 고점이었죠. 오늘 신고가. 여러 가지가 좀 맞아떨어진 상황이었고, 거기다가 이번 그 성과 CTP59에 대한 성과들까지 나오면서 완전히 이제 삼박자가 맞아떨어진 날이었었죠. 그래서 이제 삼형제, 셀트리온은 이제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 이제 삼형제가 있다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시가총액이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셀트리온 제약이 현재로서는 <clears throat> 가장 시가총액이 작아서 변동성이 제일 큽니다. 시가총액이 작다는 얘기는 이제 규모가 작다는 거예요. 회사 규모가. 그래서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셋 중에 하나를 찍어라 그러면 보통은 셀트리온 제약을 선호를 하죠. 오늘만 보시더라도 셀트리온이 약 7% 정도 올라갔는데 셀트리온 제약의 경우는 15% 종가 기준으로 올라갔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그보다 작은 5% 상승이 나왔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시가총액 13조 원, 셀트리온 제약의 경우는 시가총액이 4조 원, 그리고 셀트리온의 경우는 시가총액 37조 원이다 보니까 37조 원짜리 종목이 움직이는 거랑 4조 원짜리 종목이 움직이는 거랑은 이 상승 탄력이 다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셋 중에 하나, 나는 이제 제일 빨리 올라가는 걸 가고 싶어 그러면은 셀트리온 제약이 지금은 유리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은 비중을 떨어낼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제가 항상 방송에서 이번 미대선이 끝나면 바로 백신 전쟁에 들어갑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셀트리온은 치료제지만 그 어떤 제약바이오, 지금 백신 치료제들이 막 난무하고 있잖아요. 그 가운데서 이제 성과를 가장 빨리 내고 있는 상황이라서 주목을 받고 있는 부분이라 생각하고, 우리나라 치료제 기업들도 좀 잘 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이제 해외 뭐 아스트라제네카, 모더나, 화이자 이쪽에 다들 이제 이목이 쏠려 있지만 어차피 그거 나와도 우리는 못 맞거든요. 이미 대부분 각 나라 정부들이 상당량을 이미 선결제를 지금 해놓은 상태, 사재기 해놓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부터 하고 오겠죠. 그러니까 실상 이제 우리나라까지는 오기는 좀 시간이 걸릴 것이고, 그 약도 걔네도 솔직히 말해서 자기 나라 사람들한테 비싼 돈을 받지는 않을 거예요. 분명히 해외 수출로 실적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어쨌든 지금은 기대감 구간이에요. 그리고 약이 나와서 통과돼서 식약처 허가를 받고 혹은 FDA 허가를 받고 그 다음 약이 풀리는 시점까지 시간이 상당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제 기대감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제 뭐 상상의 나래를 쓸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게 가시화가 될수록 점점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라 생각하고요. 일단 아직까지는 기대감의 영역이다. 연말까지는. 그래서 셀트리온은 이제 제가 볼 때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더 가져가시는데, 한 가지 이제 부담되는 구간은 올해 신고가. 올해 고가가 얼마였었냐면 대략 지난 7월달에 있었던 34만 원 정도. 요쯤 되면은 분명히 여기서 물렸던 분들은 그동안 마음고생을 심하게 하셨기 때문에 올라오는 구간에서 아, 빨리 털어야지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 구간이 상당히 지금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34만 원 선. 근데 아시겠지만 아까 실적이 역대급으로 가고 있고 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담감은 크진 않을 거예요. 크진 않을 거고, 이제 거기 팔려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쯤에 이제 심리적인 압박이 좀 있을 수 있죠. 심리적인 압박. 그래서 그것만 좀 넘어간다면, 잘 돌파해준다면 역사적 고점인 36만 7천 원 라인까지도 한번 저는 기대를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대신 여기까지 가려면 실적이 뒷받침돼야 되고, 또 추가적으로 현재 램시마만 가지고 올라가기는 힘들기 때문에 램시마가 아닌 어떤 다른 코로나 치료제도 당장에 돈이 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제 기존의 파이프라인에서 꾸준한 실적을 뽑아줘야 되는 게 필요하겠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올해 매출이 혹시라도 2조 원을 넘어가는 그런 정말 놀라운 상황이 일어난다면은 생각보다 빨리 도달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여기 전고점 1차 34만 원 선을 좀 조심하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36만 원 선, 37만 원 전, 뭐 고쯤 그 다음 목표치를 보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은 좀 더 희망을 가지셔도 좋다. 좀 더 목표를 가지셔도 좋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면서 목표가는 설정하는 거예요. 가면서. 그래서 비중을 줄일 필요는 없고 지금은 가져가시자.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코로나 치료제나 백신 쪽에 좀 더 볼만한 종목들은 뭐가 있을까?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현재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는 종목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백신 같은 경우 지금 화이자 얘기 나오니까 우리나라 백신을 보자면 한국에서는 지금 제넥신의 백신이 지금 임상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DNA 백신이라고 하는데 이번에 좋은 내용들도 있었고 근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MSCI 지수 편입에 실패했다는 소식, 편입이 될 것 같았는데 실패한 부분들이 좀 있었고 외국인 기관이 다 떠나고 있는 모습들, 거기다가 실적이 얘는 뒷받침되지 못하는 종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가 섞여버리면서 현재 주가가 많이 내려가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제넥신도 저는 우리나라 백신 쪽에서는 사실상 제일 진도가 빠른 회사이기 때문에 저는 한 달 안쪽으로 주가 반등은 충분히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계속해서 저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하고 생각을 하고요. 현재 이 이외에 또 종목들을 보자면은 치료제입니다. 치료제 라인 쪽에서는 부광약품이나 또 신풍제약이나 이런 데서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아직 결과물이 없어요. 대웅제약도 있고요. 그래서 결과물이 없다 보니 아직 이쪽에서는 눈에 띄는 성과들이 없다 보니까 주가는 못 가고 있는데 다 잠재력은 있으니까 이제 관심 종목으로 놓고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엔지캠 생명과학 쪽에서도 지금 개발 중에 있다고 하고요. 그 이외에도 일단 우리나라 제약회사라면 누구나 지금 요 실험에 같이 참여해서 백신 또는 치료제에 뛰어들고 있는 상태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해외 기업들이 먼저 진도를 뽑고 있지만 저는 한국 기업들도 좀 응원을 많이 하고 있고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원생명과학도 빼놓으면 안 되겠죠. 진원생명과학의 자회사가 이번에 플라스미드, 코로나 백신의 원료가 되는 그 성분에 대해서 생산시설을 늘렸다고 하는데 생산시설을 만들었다는 얘기는 그만큼 수요가 있으니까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제약주나 바이오 들고 계신 분들, 코로나랑 관계가 없는 종목을 갖고 계신 분들은 되게 힘드실 거예요. 그나마 코로나 관련해서는 주가가 시세가 나오고 있으니까 좋지만 관계없는 종목들은 좀 힘드실 텐데 내년 초에, 매년 연초에 각종 학회들이 집중이 많이 되어 있고 행사들이 있기 때문에 내년 연초쯤이 되면은 저는 주가도 많이 올라올 거라 생각하고, 그리고 이번에 주가가 못 가는 이유들 중에 대부분이 실적이 좀 영향이 있을 거예요. 실적이 좀 나쁜 기업들은 실적이 나오고 나서 한번 경험을, 이 물량 빠지는 걸 경험을 하고 나서 그 다음 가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 실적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하기까지 바닥 좀 만들고 상승하는 구간, 대충 시점으로 보면은 올해 연말, 내년 연초 정도가 되면은 아무리 못난 종목도 그쯤 되면은 올라올 수 있으니까 이번 11, 12월 달을 잘 추가 매수라든지 그런 활용을 하면은 좋겠죠. 그래서 제약주에 대한 전망은 앞으로도 또 좋은 내용들이 있으면은 가져오도록 하겠고요. 우리 바로 전 영상, 전전 영상이군요. 전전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항공주들이 오늘 좀 많이 올랐어요. 그때 제가 내년쯤에 M&A 얘기 나오면 더 갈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대한항공을 비롯해서 대한항공이죠. 대한항공, 또 대한항공 우선주, 얘는 좀 많이 못 갔네요. 그리고 아시아나항공, 그리고 티웨이항공은 오늘 상한가 갔죠. 티웨이항공, 제주항공, 그리고 에어부산까지 오늘 좋은 성과들이 나왔는데 수익 내신 분들은 일단 좀 팔고 가자, 그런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고, 축하 말씀 역시 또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강의 연구소는 항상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내용들, 특히 우리 시장의 주도업종에 대해서 계속해서 추적하고 종목들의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영상 찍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 통해서 많은 의견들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항상 우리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또 처음 오신 분들이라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저희가 만든 영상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끝으로 저와 만날 수 있는 어플과 카톡방도 진행 중이죠. 이 클릭을 통해서 쉽게 들어올 수 있으니 그쪽을 통해서도 또 많은 정보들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